잘가, 내일 봐.
빠염. 냄새.
아, 냄새나.
으액, 지리나가 진짜 지려버렸네.
와, 니값 오졌다.
제가 교실에서 똥 지렸대. 헐, 대박.
와, 지리나 대단하다. 교실을 화장실로 만들었네.
우리 지금 다 화장실로 텔레포트됨.
우리 교장쌤은 수치심이 없는.
교장쌤과 지리나 둘 다 수치심이 없음. 아, 왜?
야, 니들은 똥 안 싸?
바지는 안 싸지.
사람이 살면서 실수할 수도 있는 거지. 그런 걸로 놀려? 이거나 먹어라!
리나야, 나와서 밥 먹어라.
네. 안녕.
어이, 지리나, 모닝똥 잘했냐?
어, 잘 쌌다. 니는 쌌냐?
난 못 쌈, 흑흑. 비결이 뭐냐 도대체.
부러워?
어, 부러워.
그럼 내 장이랑 바꿀래?
어, 아니, <laughs> 사양할게.
부럽다며! 부럽다며! 자, 가져가.
똥귀신이다!
어딜 도망가!